여러분 혹시 길 가다가 외국인이 말 걸어오면 부담스러워 피한 적 없으신가요? 이제 앞으로는 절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이젠 핸드폰 하나면 되니까요. 얼마 전 삼성에서 세계 최초로 AI를 활용한 핸드폰을 출시해서 지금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라는 것은 바로 그 분야를 선도한다는 의미이고 선도하겠다는 의지의 공표입니다. 전 세계에 도전장을 내밀고 공표한 세계에서 가장 주목한 기능이 바로 실시간 통역 기능입니다. 이제 세계는 핸드폰이 나온 이후 또 한 번 모바일 세계가 진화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 어떠한 기능이 혁신적으로 바뀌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실시간 통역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통화 중에 실시간 통역 기능이 양방향으로 가능한데 구글의 on-device AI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기에 별도 앱을 다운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원 언어는 중국어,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일본어, 스페인어, 태국어, 베트남어 등 13개 언어에 달합니다. 또 메시지도 실시간 번역이 가능합니다. 기본 탑재된 삼성 키보드를 사용하며 오타나 잘못된 표현도 수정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더구나 전자기기 사용이 금지된 비행기 안에서도 통역 기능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호기심 천국이 한국인에 딱 알맞은 기능이 하나 더 장착되어 나왔습니다. 바로 Circle to Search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제가 예상컨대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활용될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은 검색 기능인데 말 그대로 이미지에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면 AI가 알아서 검색해주는 이미지 검색 기능을 갤럭시 S24에 탑재한 겁니다. 웹서핑, SNS, 유튜브 사용 중 궁금한 사안이나 정보 확인을 위해 검색이 필요할 경우 여러 개의 검색 앱을 오갈 필요 없이 어느 화면에서나 동그라미를 그리기만 하면 쉽고 빠르게 검색을 시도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노트 어시스트를 탑재해서 삼성 노트 앱에서 사용자가 작성한 글이나 메모 등을 요약 정리해주고 회의록 형식 등 템플릿에 맞춰 변환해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카메라에는 AI 기반의 ProVisual 엔진을 탑재, 어두운 밤 저조도 환경에서 줌 기능을 활용해도 사진과 영상에 안정적인 결과물을 제공하는 Nightography로 안정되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특히 2배에서 10배 줌까지 모두 광학 수준의 고화질로 제공하는 quad tele 시스템을 시리즈 최초로 탑재했습니다.
다섯 번째, 갤러리 앱에도 구글의 이미지 생성 AI인 이마젠을 적용한 갤럭시 AI 기반 편집 기능을 적용했습니다. 편집 제안 기능은 AI 사진을 분석해 사용자에게 맞춤형 편집 도구를 제안하는 기능인데, 필요한 기능들을 우선적으로 제안하고 AI가 이미지를 자연스러운 사진을 완성해 줍니다. 대단한 기능이죠? 일단 일반인이 느끼실 달라진 기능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외 하드웨어에 업그레이드된 기능도 잠깐 살펴보면 디스플레이 최대 밝기는 2600 니트로 역대 갤럭시 시리즈 중 가장 밝은 화면이며 비전 부스터를 통해 쨍한 햇빛 아래서도 선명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부분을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새로운 혁신적 기능은 첫 번째, 13개 언어로 실시간 통화, 메시지가 자유로운 실시간 통역 기능, 두 번째, 호기심 천국인 한국인을 위한 이미지 검색 기반 서비스인 Circle to Search 기능, 세 번째, 자료 요약과 템플릿에 맞춰 변환해주는 노트 어시스트 기능, 네 번째, 카메라 어두운 곳의 저조도를 개선한 선명한 카메라 성능 개선 기능, 다섯 번째, 알아서 기울기 수정, 배경 수정 등을 제안하는 AI 기반 생성 편집 기능, 여섯 번째, 화면의 밝기가 개선 부분입니다. 이외에 카메라, 녹음, 소재, 프레임, 연결 기능, 보안 기능 등 더 향상된 부분이 많지만 모두 소개해드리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 더 자세한 사양이 궁금하시면 밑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을 자급제 가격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갤럭시 S24 울트라는 256기가 159만 4,900원이며 갤럭시 S24 플러스는 오닉스 블랙은 126만 9,900원이며 갤럭시 S24 256 코발트 바이올렛 모델이 108만 4,900원입니다. 이번에 사전 예약을 받는데 19일부터 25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되며 사전 예약 구매 시 256기가는 512기가로, 512기가 구매 시 1TB로 업그레이드 행사를 합니다. 또 쿠팡에서 구매하고 중고 보상 신청하면 최대 15만원 추가 보상의 할인 기회도 있고, 이외 파손 보장형 1년권과 갤럭시 버드2 프로와 케이스 구매 쿠폰 이벤트도 있으니 며칠 남지 않았으니 이 기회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표적인 대단한 기능들만 일단 간략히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쯤 속으로 약정 기간이 얼마 남았지 생각하고 계신가요? 혹은 물에 빠뜨려도 멀쩡하기만 하고 튼튼해서 아직 쓸만하다면서도 좋은 강점에 갈등이 생기시나요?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작은 차이라면 이번 기회에 훨씬 더 다양한 즐거운 고스펙으로 출시된 갤럭시 S24 시리즈로 갈아타셔서 고기능의 즐거움을 일찍부터 누리는 것이 이득입니다. 갤럭시 S24, 이건 혁명이고 우주 최강 폰이기에 생활이 즐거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early adopter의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링크는 밑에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를 남겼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